얘들아 모여라. 바다생활님 왔다. 안녕. 잘 있었니? 빨리빨리 더 다들 일로 모여봐. 빨리. 지각하면 안 된다. 그렇지, 그렇지. 빨리빨리 와. 빨리 와서 오늘 아침 인사해야지. 그렇지, 그렇지. 빨리 와라. 옳지. 그래, 너도 이제 오는구나. 그렇지. 자, 빨리빨리 다 모여봐. 그렇지. 잘 모인다. 옳지. 말 잘 듣네. 야, 여러분들, 이 잉어들이 제 말귀 알아듣는 거 보세요. 자, 빨리빨리들 모여. 늦으면 혼나. 니네 빠따 맞는다. 자, 여러분 보셨죠? 한 마리, 두 마리가 이렇게 모이는 거 보세요. 쟤네들이 제 말귀를 다 알아듣습니다. 자, 다 모였어? 자, 그러면 오늘 아침 인사하고 헤어지자. 자, 또 내일 보자. 안녕.